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다리에 금이 가서 산을 못 갔는데 지금은 다 나았습니다. 그냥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2주 정도 기부스하고 2주 정도 반기부스 했었죠. 반기부스 풀고 나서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이렇게 재활 겸 걸어 다녔는데 괜찮더라고요. 새벽에 뒷산도 몇 번 갔었는데 크게 아프거나 뭐 그런 건 또 없었고요. 걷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신경 써주시고 걱정해 주셨던 모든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의 막바지라서 그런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고기가 4개였죠?
만두집 뒤에 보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거든요. 여기서 만두 먹고 갈게요. 밑에는 단풍나무가 있는데 다 떨어졌네. 왕만두가 실하네요. 이거는 김치만두거든요. 고기만두가 더 나은 것 같네. 카페라테 따뜻한 거 하나요? 네, 제가 주차한 곳이 대형버스 회차로 되어 있죠. 저기 주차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장태산 올라가는 데크 계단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메타세쿼이아 나무. 아, 보기 좋네. 저기 앞에 장태산 자연휴양림 비석이 보이죠? 그 옆에 안내도가 있습니다. 안내도 보고 갈게요. 안내도를 보고 있는데 1번이 저기가 정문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있는 곳이 정문인지 그걸 모르겠네. 커다란 안내판 뒤쪽에 보니까 여기는 현위치가 있죠. 제가 있는 곳이 정문이 맞네요. 일단 제가 갈 곳은 형제바위, 그리고 전망대 형제봉 있죠. 저기는 꼭 갈 거고요. 메타세쿼이아 산림욕장 출렁다리, 숲속 어드벤처 저기도 꼭 갈 겁니다. 장태산 자연휴양림 전시관, 그래도 여기 온 김에 저기까지 가봅시다. 종합 안내도 앞에 자연휴양림 매표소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laughs> 많이 가시던데 저도 이쪽으로 가볼게요. 와, 좋긴 좋다. 사람이 많아서 제대로 된 촬영은 힘들 것 같고요. 그냥 어떤지 함께 봅시다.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앞에 동상이 보이죠?
그리고 뒤쪽에는 굉장히 오래된 나무로 보여지는데 위에는 다 잘려나갔죠. 죽어서 이렇게 잘랐나 봅니다. 와, 이 나무 둘레가 엄청 큰데요. 잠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장태산 휴양림은 우리나라 최초로 민간인이 만든 휴양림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그러고 보니 저는 여태까지 나무 한 그루 심은 적이 없네요. 반성해야겠습니다. 장태산 자연휴양림, 민간인이 이렇게 숲을 조성했다고 하니까 전남 장성에 있는 축령산이 생각납니다. 거기는 편백나무가 엄청 많죠. 약 200만 평 산림에 임종국 선생께서 그렇게 숲을 조성했습니다. 아무튼 두 분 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끈기와 집념이 없었다면 이 많은 나무와 산림을 이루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리를 건너와서 이쪽으로 갑니다. 다 이쪽으로 가네요. 아, 여기 좋네. 지금 저기 산에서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죠. 아마 형제봉, 형제바위 거기서 내려오는 길 같은데요. 아, 앞에 이정표가 있죠. 이정표 한번 볼까요? 짜자자자. 정문에서 300m 왔죠. 어디서 내려오는 길인지는 안 적혀 있네요. 아, 이 햇살 받은 메타세쿼이아 정말 아름답죠. 여기는 생태 연못이네요. 위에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죠. 아, 저기 손가락 하트 모양이 있고요. 계속 하늘만 보게 됩니다. 햇빛에 비친 메타세쿼이아 잎이 아름답죠. 지금 이리저리 걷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그걸 모르겠네요. 여기서도 사진 많이 찍네. 아이고, 어떻게 피해가지?
별로 안 이뻐. 그냥 찍고 삭제하면 되니까.
별로 안 이쁘대요. <laughs> 하트 모양 저기까지만 보고 다시 되돌아서 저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가면 또 가는 방향이 있겠죠. 와, 위에서 보면 정말 아름답겠네요. 물이 솟아오르는 곳에 조명을 설치해 놨죠. 저기는 애들이 추워가지고 움직일 생각을 안 합니다.
애들 놀이터도 만들어 놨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생태 연못에서 넓은 길을 따라 계속 오니까 앞에 이정표가 나오죠. 저는 여기서 숲속의 집 전시관 저쪽으로 갔다가 나중에 숲속 어드벤처로 갈 거거든요. 옆에 안내도가 있죠. 안내도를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현위치 저기서 13, 14, 15, 16, 17 아무튼 저쪽으로 간 다음에 22번 있죠. 22번 저쪽으로 와서 23번 다시 현위치로 내려와서 어드벤처 출렁다리 저쪽으로 갑니다. 가봅시다. 붉게 물든 메타세쿼이아 잎이 많이 떨어져 있죠. 땅도 붉고 나무도 붉고 하늘만 파랗고 하하하하. 곱게 뻗은 메타세쿼이아 이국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이제는 자주 봐서 그런지 이국적인 느낌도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걷는 길 한쪽에는 이렇게 벤치 쉼터가 있죠. 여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지나가는 사람마다 여름에 와도 좋겠다고 그러네요. 저랑 다 같은 생각인가 봅니다. 그리고 여기 메타세쿼이아 단풍은 활엽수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활엽수. 활엽수 단풍이 질 때쯤 되면 여기 단풍이 물든다네요. 다시 말해서 가을의 끝을 알리는 메타세쿼이아가 아닌가 싶습니다. 앞에 쉼터에서 올라오면 아름다운 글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쭉 글이 이어지죠. 하나만 있으면 좀 어색한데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이 모습도 보기가 좋습니다. 저기까지 이어지죠. 병아리 책방. 아, 이 책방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글이 있나 봅니다. 와, 추운데 어묵이 팍팍 땡기는데요? 김치전이에요? 아, 맛있겠다. 가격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 궁금하다고요? 그냥 알려드릴 테니까 <laughs> 알고만 계세요. 꼬지 어묵 4개 5,000원, 오징어 김치전 15,000원, 그 다음에 도토리묵인가? 그것도 15,000원이네요. 쉬엄쉬엄 걷다 보니 산림문화 휴양관까지 왔네요. 숲속의 집, 그리고 여기 이정표 보면 전망대 1.3km 되어 있죠. 저 이정표 따라 가볼까요? 휴양관 바로 앞에 있는 메타세쿼이아 숲이죠. 여기서 보니까 굉장히 아름답네요. 보기 좋습니다.
안 온다. 저기 뒤에.
여기는 장태산 휴양림 전시관인데 옆에 숙소 이용객만 출입해주세요. 일반인은 못 가나 봅니다. 계속 길 따라오니까 이정표가 나옵니다. 숲속의 집은 우측이죠. 이쪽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쪽도 길이 있는데 여기서도 사람들이 내려오죠. 여기는 형제봉, 거기서 끝까지 갔다가 내려오는 길이거든요. 내려오는 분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laughs> 일단 숲속의 집으로 가봅시다. 세쿼이어 집, 이게 참 궁금하네요. 여러 자료를 찾아보니까 메타세쿼이아 이렇게 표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그냥 메타세쿼이아 이렇게 알고 있는데 말이죠. 메타세쿼이아가 표준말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숲속의 집이거든요. 앞에가 메타세쿼이아 집입니다. 저는 메타세쿼이아 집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 다른 게 있나 그래 생각했는데 그냥 집 이름입니다. 이 방은 메타세쿼이아, 저 방은 참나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메타세쿼이아 집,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 되죠. 앞에 전망대 1.1km라고 적혀 있네요. 전망대로 가는 길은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길이네요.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형제바위 1km고요. 떡갈봉 1.1km. 이쪽으로 가나 보네요. 리본이 많이 걸려있죠. 아, 여기 등산 안내도가 있죠. 현위치 현재 저기입니다. 떡갈봉은 어디일까요? 떡갈봉 여기 보니까 보이죠? 떡갈봉 저기거든요. 현위치에서 저쪽으로 해서 저렇게 둘레 산길이 이어지나 보네요. 여기는 짧은 데크 계단이 나오죠. 데크 계단 뒤로 아름다운 길이 보이죠. 데크 계단 바로 앞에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죠. 장태산 등산 노선 안내도. 노선버스 다니려나? <laughs> 현위치. 아까 제가 밑에서 저기 사람 내려온다고 한 곳 있었죠. 이쪽 길이었네요. 그리고 여기 이정표 뒤에 보면 전망대 장태루 0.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넓은 길을 따라 계속 가봅시다. 전망대로 가는 길은 야전 매트를 깔아놨죠. 먼지 안 날리고 좋네요. 길도 넓고. 여기서 보는 풍경은 저기 끝에 출렁다리 위에 탑이 보이죠. 다시 나오는 이정표 전망대 400m죠. 다 왔네요. 그 뒤에 저 산이 더 좋은 것 같네요. 바위에서 보는 조망이 꽤 뛰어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아마 저기 통신탑인가요? 저기가 전망대 아니면 형제봉. 일단 가봅시다. <laughs> 여기는 헬기장이죠. 헬기장에서 지금 앞에 사람 왔다 갔다 하죠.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다시 나오는 갈림길이죠. 저는 여기서 직진하죠. 아, 여기 적혀있네. 관리사무소 1km, 제법 거리가 됩니다. 전망대 300m. 앞에 석탑이 보이네요. 석탑에 대한 안내는 없네요. 최근에 만든 건가? 그리고 뒤에도 올라오는 길이 있네요. 우측에는 쉼터가 있고요. 먼저 올라오는 길이라고 했던 곳, 올라오는 길이 아니고 전망대입니다. 아, 여기를 전망대라고 하구나. 위에가 형제봉이겠네. 맞을련가 모르겠습니다. 여기 그네가 있네요. 그네에 앉아서 보면 잘 보이려나? 아, 아무튼 이렇게 보이거든요. 여기 나무 이쁩니다. 그래 잘 안 보이죠? 일어서서 봐야 제대로 된 풍경을 보여주네. 앞에 차 막히는 거 보세요. 제가 11시 30분쯤 여기 도착했거든요. 그때는 저 정도까지 밀리지 않았거든요. 바로 위가 장태루 정자가 보이죠. 경사 길이는 100m, 200m 정도 되네요. 아이고 숨차라. <laughs> 저기 이정표 나오죠. 장태루 맞네요. 아유. 아, 이쪽으로도 길이 있네. 형제바위. 아, 이쪽으로 가구나. 일단 장태루 갔다가 이쪽 아니면 장태루 뒤쪽으로 가는 길이 있겠죠. 장태루 여기 올라와서 보는 조망은 나무에 가려 아쉬운 조망이죠. 아, 여기 그나마 전망대가 있네요. 앞에 산이 한눈에 들어오죠. 와, 앞에 산 바위들을 보세요. 와, 저기 봐라. 산악회 리본이 눈에 확 들어오네. 형제봉에서 봤던 리본들이죠. 앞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형제바위 100m. 여기서도 내려가는 길이 있죠. 장태루 여기가 형제봉 말하거든요. 팔마정 저기 끝에 지금 보이죠. 사람들 지금 앉아있죠. 그리고 여기 형제산이라고 되어 있죠. 앞에 저기 장태루 저기를 형제봉이라고 하던데, 아, 좀 헷갈리네. 형제봉, 형제산 따로 불러야 되나? 바로 앞인데 여기 보니까 형제봉 정상현위치. 이 정상이라는 말이 뭐 딱히 어떤 산이다 이게 안 적혀 있죠. 그래서 형제산이라고 이름을 붙였나 봅니다. 팔마정 안 가고 그냥 갈게요. 팔마정 주변으로 나무들이 자라서 조망이 그렇게 빼어나진 않더라고요. 짧은 데크 계단을 내려오면 앞에 형제바위가 나오죠.
형제바위에서 바라본 출렁다리죠. 형제바위 바로 앞에 나오는 이정표, 전망대는 형제봉 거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주차장, 이 주차장은 어디를 말하는 거지? 저는 뒤에 있는 여기 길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경사가 심하죠. 형제바위에서 내려가는 이 길은 여태 걸은 길 중에서는 그렇게 좋은 길은 아닙니다. 조금 불편한 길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다 내려왔죠? 여기로 나오네요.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여기입니다. 여기. <laughs> 오를 때 만났던 생태 연못이죠. 그런데 여기 메타세쿼이아 잎이 떨어지고 있죠. 햇빛에 비춰진다면 정말 아름다웠겠습니다. 저기 뒤에 건물 뒤쪽으로 해서 어드벤처 그쪽으로 올라갈게요. 이제 숲속 어드벤처로 올라갑니다. 저기 뒤에 보이죠?
저기잖아, 어드벤처가.
여기는 길이 나눠지네. 저쪽으로 가면 출렁다리 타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숲체험 스카이웨이네요. 스카이웨이 먼저 가볼까? 저기 입구로 들어와서 앞에 길로 와도 되고, 여기 이쪽 길. 여기가 좋네. 스카이웨이 걸어가고 있는데 지금 좌우로 살짝 살짝 흔들립니다. 와, 여기가 이쁘네. 옆에 보면 이 정도 높이에 설치가 되어 있죠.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죠? 이쪽 길을 통해서 저렇게 스카이웨이 길을 따라 스카이웨이 길 쭉 걸어볼까요? 가운데는 이렇게 조형물이 있죠. 여기 스카이웨이 높이가 27m거든요. 그러면 이 나무도 대충 그 높이랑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스카이웨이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왔거든요. 저기 보면 사람 보이죠? 저기서 보는 경치가 굉장하겠네요. 이제 스카이웨이를 내려가 출렁다리를 지나서 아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던 바위 그곳으로 가볼게요. 스카이웨이 독특하게 잘 지어놨죠? 누구나 쉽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인기가 있는 것 같네요.
만약에 여기 저처럼 처음 오신다면 스카이웨이 먼저 가셨다가 출렁다리로 가세요. 아, 길이 그렇게 연결되네. 처음에는 저기 입구에서 사람들이 어디로 갈지 망설이더라고요. 안 출렁거리는데요? <laughs> 저기 스카이웨이가 더 출렁거립니다. 출렁다리에서 바라본 메타세쿼이아. 출렁다리에서 바라본 주차장과 메타세쿼이아, 이 조화도 꽤 아름답습니다. 스카이웨이 꼭대기에서 봤던 바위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었죠. 이쪽으로 가면 그 길과 연결되거든요. 지금 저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바위 전망대가 있는 이쪽 길, 여기 경사가 가장 심하네요. 스카이웨이와 출렁다리가 한눈에 들어오죠. 장태산 휴양림 다 좋은데 저 음악 소리 너무 큽니다. 조용하게 이런 자연에 와서 사색을 즐기고 힐링을 하면서 그래 가야 되는데 저는 그게 좀 아쉽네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많다. 사람 너무 많은데? 잠깐만, 그래서
잠깐만, 여기 동영상 좀 찍어요.
전망대를 지나 이쪽으로 가는 길은 매우 거치네요. 아휴, 경치는 아, 좋다. 아, 이 나무가 좋은데 딱 가리네. <laughs> 아무튼 여기서 보는 경치는 이렇습니다. 아, 급경사 다 오르니까 이정표 나오죠. 휴양림 후문에서 0.5. 대충 출렁다리에서 약 400m 급경사 올라온 것 같네요. 편의치 뭐 다 지워놨네. <laughs> 뒤에 벤치로 되어 있죠. 아, 여기도 우리나라 사람보다 외국인이 더 많네. 아무튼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왔거든요. 높지 않은 산이다 보니까 고도감은 별로 없네요. 아, 바로 밑에가 마을이죠. 그리고 여기 근처에서 높은 곳이다 보니까 기분은 상쾌합니다. 이쪽으로 오르는 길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조금 거칠죠. 미끄럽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난간에 이 밧줄 잡지 마세요. 옷에 닿으면 하얀 거 다 묻습니다.
제가 올라올 때보다 사람들이 더 많아졌네요. 와. 제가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보니까 전망대 있죠? 전망대 거기랑 여기가 괜찮네요. 식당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식당이 있네요. <laughs> 한 곳이 있죠? 와, 찹쌀 치약 호떡, 부산 어묵 엄청납니다. 오늘 둘러본 장태산 휴양림 메타세쿼이아 정말 좋았죠? 단풍으로 물든 메타세쿼이아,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셨네요. 저는 발목 점검 겸 여기를 찾았거든요. 발목 상태는 쭉 걸어보니까 오르는 길은 괜찮은데 하산길에서 조금 통증이 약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뼈 통증인지 아니면 뭉쳐있던 근육이 풀리면서 있는 통증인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조심해서 다녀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